이 세미나를 주관하여 주시고 두 분 정성구 박사님과 이성 박사님에게 큰 은혜와 능력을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큰 뜻을 전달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 네, 이 시간에요, 네, 정성구 박사님에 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
여기 세미나 어,
제가 정성구 박사님은 제가 가장 존경하신 분 중에 한 분이십니다. 그리고 저의 스승님이신 고 조성만 박사님의 친구분이시기도 하고요. 여기에 그 순서지에 나온 것처럼 전 총신대 총장님으로 재직하셨고 현재는 한국 칼빈주의 연구원 원장님으로 어, 계십니다. 우리가 가장 사랑하고 또 존중해야 될 그런 박사님이십니다. 박사님 나오셔서 포용주의, 에, 포용주의를 포용할 것인가, 더블유씨씨에 대한
아니요, 기도, 대표 기도. 목사님, 기도, 기도, 기도 순서.
아, 예, 예, 아, 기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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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그리고 논학 기도. 책 모두 논학 기도.
예장 총연의 자문위원이신 원동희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.
책 모두 논학 기도하고 책.